아니 그리고 이 판사분 같은 경우에도 아마도 이런 국민적인 여론을 의식해서인지 굉장히 다양한 사유를
예.
음, 맞아요.
네.
음,
적시하면서 내가 이런 이러저러한 그런 저러한 사유 때문에 기각을 했다고 설명을 한 건데, 저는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대목이 하나 있었습니다.
참나.
기각 사유 가운데서 어떤 설명이 있었냐? 가족 및 사회적 유대관계 등의 사정이라는데,
음,
무슨 말이에요?
난 이런 표현을 영장 발부 기각 여부를 따질 때 판사가 적은 걸 본 적이 없어요.
음. 음.
일단 판사님께서 영장 기각 사유를 저에게 알려준 적이 없고요. <laughs> 우리 저희가 물론 변호인들은 이걸 씁니다. 특히 왜냐면 저희 의뢰인분들은 보통 이제 주거 불안정이나 도주 우려로 많이 발부가 되기 때문에
음,
네.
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등, 그 등기부등본이나 전입신고했던 거나 막 가족 사진 이런 거나 애기 사진 엄청
가족 사진, 어머나.
아, 그런 것도 못 해는구나.
내죠. 어, 엄청 내죠.
아.
그 갓 태어난 아기를 두고 도망갈 리 없습니다.
음, 아, 그렇죠, 그렇죠,
이런 걸 많이
아.
그렇지.
쓰죠.
아,
네.
그럴 때 판단 사유가
그렇구나.
어,
들어가지만
네.
어.
이종
임 그러니까 임 아니 임성근 씨는 애
이종섭 장관이 갓 태어난 낙인 없겠죠, 일단. 그죠? 네, 우리가. 예.
아니, 근데,
없어요? 결혼 안 했어요?
근데 문, 문제는 뭐냐면 이종섭 씨는 가족을 데리고 호주를 가려고 했어요.
가족 있잖아, 이 사람도. 그러니까.
<laughs> 그게 더 문제예요.
어, 이거 무슨 왜?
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임성근은 가족 없나?
그러니까 자식 없어?
예. 자식 없어요?
그러니까 이거, 이, 그러니까 제가 얼핏 떠오르는데 이런 비슷한 가족이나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는 부부가 다 구속될 위기에 처해 있거나 아니면은 한 사람이 구속이 돼버리면 생계가 불안정해지거나
음.
그런 경우엔 당연히 용인이 될 수
뭐 이런
그쵸.
있겠죠.
경우를 언급을 한 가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하는 거지, 이렇게 언급하는 거는 이해가 안 되는데, 그러니까 기각해야 될 사유만 다 찾아서 골라서
네.
네, 맞아.
갖다가 넣어놓은 것 같은 느낌? 그러니까 사실관계는 이미 다 어느 정도 드러나 있는 상황이고 더 추가로 증거인멸할 것도 없고 도주 우려도 당연히 없는 거고, 그리고 나머지 가족과 뭐 지인들과 주변의 유대관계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갖다가 넣어서
음.
그러니까, 네.
그냥 왜 지금 이 사람을 구속 안 시켜야 될지를 다 설명하고 있는데,
구차합니다. 네.
사실상 변호인 의견서에 가깝죠.
음.
어 그래.
저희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써요.
제가 영화를 보면서 검찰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알게 되었거든요. 영화인들이여. 이제는 판사들을 조져라! 판사들 관련된 어, 영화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.
아,
아,
진짜 판사들 되게 정의로운 줄 알았는데 요즘 보니까 가장 많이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사법부
네. 네.
음,
개혁이 필요하다 생각했습니다.
그러니까 오윤혜 씨가 볼 때 그렇게 느낀다는 건 사람들이, 일반 사람들이 지금 법원을 보는 시각이 그렇다는 거니까요.
음.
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정말로 깨끗한 사법부, 제대로 된 사법부로 거듭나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